황선미 장편동화 마당을나온암탉 제2부. 왜 나는 닭장에 있고 저 암탉은 마당에 있을까? 모르겠어. 왜 그럴까? 잎싹은 혼자서 묻고 대답하고 했다. 수탉 부부가 관상용 토종닭이라는 사실을 잎싹이 알 리 없었다. 그리고 혼자서 낳은 알은 아무리 품어도 부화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몰랐다. 진작에 알았다면 알을 품고 싶다는 소망 따위는 아예 갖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아침을 다 먹은 오리들이 아카시아 나무 아래를 지나서 앞산 쪽으로 가기 시작했다. 덩치가 조금 작고 깃털 색깔도 완전히 다른 청둥오리가 무리의 맨 뒤에서 집오리들을 따라갔다. 청둥오리의 머리는 아카시아 나무 잎사귀처럼 초록색이라 오리가 아닌 것 같기도 했다. 하지만 꽥꽥 거리는 소리나 걷는 모습을 보면 영락없는 오리였다. 청둥오리가 어떻게 해서 이 마당에서 살게 되었는지 잎싹은 알지 못했다. 다만 생김새가 별나니까 눈여겨볼 따름이었다. 넋을 놓고 바깥 구경을 하는데 주인 남자가 다가왔다. 잉? 이게 뭐야? 주인 남자가 모이를 주려다 말고 중얼거렸다. 어쩌냐 모이가 그릇에 그대로 있는 것을 보고는 고개까지 갸웃거렸다. 알을 꺼내는 일은 주인 여자가 하기 때문에 주인 남자는 모이 주기가 끝나면 밖으로 나가는 게 보통이다. 그런데 오늘은 달랐다. 요즘 들어서 통 먹질 않는군. 쯧쯧, 병든 모양이야. 주인 남자가 못마땅해하며 핏자국이 있는 알과 잎싹을 번갈아 보았다. 그리고 알을 집어들었다. 그런데 주인 남자의 손가락이 닿자 알이 물렁하게 들어가며 잔주름이 잡혔다. 잎싹은 속으로 몹시 놀랐다. 작고 볼품없다고만 생각했지 물렁한 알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것이다. 아, 껍데기도 여물지 못했다니. 점점점. 3부에서 계속.